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장거리 비행할 때 도대체 뭘 들고 타야 되나, 이 손놈이 잠을 오지게 잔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자는 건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물 몇 개 제가 들고 다니는 거 한번 보려고요. 어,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요겁니다. 제가 그 가장 자주 먹는 약이거든요. 이게 수면 유도제고 약국에서 팔아요. 그 뭐 아론, 아졸 뭐 그런 게 있어요. 아론, 아졸, 그 다음에 뭐가 있더라? 아무튼 그 수면 유도제 시리즈들이 있는데 저는 요 놈이 제일 잘 맞아서 요 놈을 쓰고 있습니다. 그 내성이 좀 있어요. 내성이 좀 있어서 저는 좀 평소에는 잘 안 먹으려고 하는 편입니다. 아론 요거를 먹고요. 협찬 아니에요. 광고도 아니고. 그러니까 이거를 수면 유도제라는 거를 좀 뭐랄까 잘 활용을 해야 되고 남용을 하면 안 되고 활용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쪼개 먹기 좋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륙하고 나서 이제 기내식이 나오면 기내식을 뭐 그렇게 많이는 안 먹어요. 많이는 안 먹어. 왜냐면 기내식을 먹고 이걸 먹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이제 얼굴이 막 빵 붓는다던가 아니면 좀 속이 더부룩하다거나 그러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반알만 먹습니다. 어쨌든 기내식을 조금만 먹고 반알을 먹고요. 그 혹시라도 이게 나한테 맞을까? 이게 내 몸에 맞을까? 잠이 올까? 궁금하신 분들은 한 뭐 토요일 저녁쯤, 금요일 저녁쯤 다음날 좀 푹 잘 수 있을 때 한번 반알 정도 먹어보고 테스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게 수면유도제가 특히 요 아론은 뒤끝이 좀 더러워요. 뒤끝이 더럽다는 게 하나를 다 먹어버리면 그 다음날 완전히 그냥 그 비몽사몽해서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반알을 꼭 드시라고 맨날 얘기를 합니다. 하나를 먹-, 먹으면 아무튼 다음날 아주 비몽사몽이에요. 근데 반알 정도 먹으면 뭐 대충 잘 자고 개운합니다. 네, 그리고 요거 먹고 운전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요거 타이레놀은 자는 데는 필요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저는 안대를 꼭 하나씩 들고 다녀요. 안대를 들고 다니는데 이건 요번에 일본항공에서 받은 건데, 저는 좀 평소에 <laughs> 이것도 집에서 좀 늙어놔요. 늙어놓고 새거 냄새를 좀 뺍니다. 지금 새 거잖아요. 그럼 이걸 뜯으면 약간 새 거의 그 폴리에스테르의 약간 그런 냄새가 나요. 섬유의 그런 냄새가 나서 저는 이거를 미리 좀 집에서 쓰, 쓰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요거, 요게 이제 에어팟, 에어팟인데 노이즈 캔슬링 되는 에어팟. 요것도 괜찮아요. 요것도 괜찮고, 이게 약간 음악 틀어놓고 잘 주무시는 분들은 요게 좋을 거고, 에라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, 이제 요거, 요거거든요. 요게 이제 제가 그 쓰는 earplug 통입니다. 아씨, 안 빠져. 요게 이제 제가 earplug를 넣는 통입니다. 이렇게 보면 earplug가, 아이씨, 시꺼매. earplug가, earplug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딱 봐도 그냥 그 earplug 통같이 생겼죠. 요거, 요거, 이거 사실 오라팡 통인데 이뻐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earplug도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요게 마스크도 여분으로 갖고 다녀요. 마스크를 여분으로 갖고 다니는 건 그 이거 그냥 제 기분인데, 뭔가 기내에서 그 입을 벌리고 자면, 입을 벌리고 자면 좀 추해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뭔가 그 코로나 이후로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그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내에선 요거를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런 이제 에센스를 갖고 다니는데 푸석푸석해요. 확실히 그 기내에서 좀 자다 보면 푸석푸석합니다. 그래서 가끔 이거를 발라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아, earplug고, 요거, 요게 이제 슬리퍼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거 이제 이거 양말 벗어놓고 이제 슬리퍼 해가지고 발 쭉 뻗고 자면은 예, 꿀잠 자죠. 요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엘씨씨를 탈 때는 사실 전 담요를 웬만해서는 사는 편이에요. 아니면 들고 다니기 좀 귀찮으니까 사서 그냥 버리고 그러는 편인데, 이게 왜 그러냐면 담요가 이제 있어야지 체온이 좀 이렇게 따뜻해지면서 잠이 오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엘씨씨 뭐 동남아 구간 뭐 이런 거 탈 때는 담요를 꼭 삽니다. 음. 요건, 요건, 요건 제가 그냥 들고 다니는 건데, 면도기, 이제 샴푸, 이거는 기내용이 아니지만 샴푸, 이 놀러를 계속 다니다 보면 뭐랄까 그 저기 뭐야 머릿결이 개판이 돼요. 샴푸를 계속 바꾸니까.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소분해서 갖고 다녀요. 이거 석섹스예요. 석섹스, 일본에서 산 거. 그 다음에 요거 향수도 좀 하나 들고 다녀요. 향수도 이 향이 금방 날라가서 좀 그렇긴 한데 향수도 들고 다니고, 렌즈 끼니까 이거, 그 다음에 왁스도 들고 다니고 그렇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그리고 가끔 두통이 나면 타이레놀 꼭 들고 다닙니다. 요렇게가 이제 그 기내 용품들이에요.
예. 자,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제 요 수면 유도제는 반알을 먹는다. 근데 그 미리 출발하기 전에 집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 필요는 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 최근에 구독자 한 분이 그 와이프분한테 이걸 먹여가지고 테스트를 했던데, 그러면 안 돼요. 본인이 먹어봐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요 안대, 안대 귀, 안대랑 귀마개 요거, 요거 세 개면 사실 꿀잠입니다. 아, 요 네 개, 요거 네 개. 이렇게 슬리퍼, 아론, 아니 슬리퍼, 수면유도제, 귀마개, 안대면 그냥 끝입니다. 뭐 요거는 선택사항이고요. 그 다음에 earplug 대신에 요 노이즈 캔슬링 되는 에어팟 같은 거 있으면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이코노미도 힘내서 한번 푹 자보도록 하시죠. 감사합니다. 안녕.